안녕하세요. 네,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?
혹시 아빠가 운전할 때 안전벨트 하나요?
아빠 아니에요.
아, 혹시 운전할 때 그러면 아빠가 없으니까 여기 한번 보고 삼촌 안전운전 하세요 한번 해볼까요?
삼촌, 삼촌.
안전운전 하세요.
알겠습니다.
<laughs>
안전운전 할게요.
아이.
오! 아, 아깝다. 좀 더 세게 던져야 되겠다. 오!
오.
아, 저 선에 맞춰야 되는구나.
아이고.
아우, 아유, 아유.
그래도 잘했어요.
물티슈.
물티슈 하나 가져. 어른은 여기 뒤에서.
아, 뒤에서?
네네.
네. 유나야, 선물 받으면은 싸게 팔게.
꼭 해봐요. 아, 잘할 수 있어요.
아우. 아우.
아, 제가 더 잘하는데요?
오케이! 한 거잖아.
찢어졌는데요, 거기.
찢어졌나요?
여기 구멍 났어요.
왜? 아니, 저 유나야, 미안한데 내 건데 왜 찢어진 거를 나는 괜찮아, 찢어진 거.
삼촌 거래.
유나야, 내 거잖아.
그러니까요.
안 찢어진 걸로 줄게요. 네. <laughs> 아. <laughs>
그럼 나 이거 진짜 내가 갖는다? 아니야. 유나 가져.
왜요?
유나 가져.
싫은데요?
해서 가져. 가져. 아, 3만 원.
아니, 그러니까 가져가세요.
<laughs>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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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